반갑습니다. 코인스타입니다. 에파시X 일주일 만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보니까 9일 전에 마지막 방송을 했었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저도 이 할로윈 뽑기는 계속 해가지고 좀 소진은 했었고, 그 외에는 특별히 들어와서 뭐 한 건 없습니다. 이유는요, 안타깝게도 그 이후에 에파시가 소통을 하고 있는 부분은 딱히 없어요. 보시면 마지막으로 올라온 것도 제가 거의 방송했을 때 11월 5일 날 안내가 마지막이고요. FAQ도 딱히 중요한 내용이 올라온 게 없어요. 중요한 내용이 올라온 게 없고, 그때 댓글로 어떤 분이 말씀해 주셨는데 스탠드 버그에 대한 얘기만 살짝 있고요. 그 외에 할로윈 이벤트가 언제 끝난다든지 이런 안내조차 현재는 아쉽게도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일단은 다른 게임 위주로 지금은 하고 있는 상태인데, 최신 근황을 그래도 좀 알려드리려고 들어왔어요. 보시다시피 아직 할로윈 이벤트는 계속하고 있고요. 이게 이번 주에 끝날지는 솔직히 의문입니다. 왜냐하면 다음 업데이트를 하겠다라는 공지가 지금 금요일인데도 없기 때문에 분명히 업데이트를 하면서 할로윈 이벤트가 사라질 것 같은데, 현재로서는 아무런 얘기가 없다 보니 조금 답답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말이죠. 동시 접속자 수도 드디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너무나 슬픈 말이라서 3,000명 아래로 떨어졌어요. 3,000명 아래로 떨어졌고요. 지금 3,000명에서 많아봐야 4,000명? 이제 10,000명 근처에는 가지도 못하고 있는 게 현재 에파시의 실정입니다. 좀 아쉬워요. 그래서 보면 보통 글로벌에서 뽑기, 이거 캐릭터 뽑기 같은 거 신화를 뽑거나 아니면 할로윈에서 이 아루카드를 뽑거나 하면 여기 창에 계속 뜨잖아요. 그런데 보시다시피 글로벌 창도 매우 조용합니다. 지금 딱 하나 접속하고 나서 딱 하나 떠 있네요. 이게 옛날에는 막 떠가지고 대화가 안 될 정도로 많은 뽑기를 많은 유저분들이 했었는데 지금은 안타깝게도 이런 실정입니다. 그래서 할로윈 이벤트가 언제 끝나는지도 현재는 모르고요.
다음 업데이트가 언제 되는지도 현재는 모르고요. 접속자 수는 계속 우하향으로 점점 줄어들고 있는 실정입니다. 저도 지금 딱히 투력이 더 올랐거나 뭐 다른 거를 뭐 더 하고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참, 그래도 한 번 또 들어와, 한 분 더 뽑기를 하고 계시네요. <laughs> 아마 동시접속자 3,000명도 외국분들이 거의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저희 한국 유저도 있고 저도 아직 하고는 있지만 저도 정말 오랜만에 들어온 것처럼 점점 더 지금 현재 잊혀져 가고 있는 참 안타까운 게임이 돼가고 있어요. 빨리 다음 업데이트를 해줘야 될 텐데요. 유저들 마음들을 이렇게 몰라요. 에파시, 제가 방송 처음 시작한 게 에파시 X예요. 네, 방송 처음 시작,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 방송 처음 시작한 게 에파시 X다 보니까 에파시에 대한 애정이 많습니다. 에파시에 대한 애정이 많은데 안타깝게도 지금은 뭐 별다른 이슈가 없어가지고 그래도 최신 근황 전달드리기 위해서 들어왔습니다. 또 뭐 디코 같은데 새로운 뭐 정보가 업데이트 되는 거 있으면 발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불금이 다가왔습니다. 불금이 왔습니다. 내일은 또 주말이네요. 즐거운 로블록스 하는 시간 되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저는 인게임에서 만나시는 분들은 또 만나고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